유럽미장 내돈내산 테스트 영상입니다. 다 비슷해 보이는데 꼭 찍어 먹어봐야 알겠니? 네, 오늘은 태워보고 붙여보고 긁어봐서 다 비슷해 보이는 유럽 미장 자재들의 특장점을 낱낱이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핑 페이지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5가지 제품들로 구성을 해서 어느 곳에서도 도전하지 못한 탄성도, 색상, 내구성, 부착력, 점도 등등의 AB 테스트를 지금 바로 시작할 텐데요.
유럽 미장을 많이 한다고 하니까 그럼 유럽 미장을 한번 배워보자.
연예인과 수많은 인플루언서들도 도전하는 유럽 미장 5가지 자재 테스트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사 제품입니다. 크림치즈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따로 교반하지 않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의 점도를 띠고 있습니다. 점도는 작업하기 좋은 점도를 띠고 있네요. 헌데 자세히 보면 검은색 알갱이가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보이는 정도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샌딩을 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면 주변을 뿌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코팅이 되어 있는 보드판 위에 프라이머 작업 없이 부착이 가능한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에 양생이 된 후에 보드를 휘어주면서 크랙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작업했을 때의 색상과 양생이 되었을 때의 색상 차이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검은 알갱이가 포함되어 있는 것 빼고는 색상과 질감, 작업성, 믹싱하지 않고 작업할 수 있다는 점 장점으로 보겠습니다. 두 번째 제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약간 그레이빛이 도는 크림치즈 색상입니다. 점도를 확인해 볼까요? 점도는 보시는 것처럼 좀 퍽퍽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냥 사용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물을 조금 넣고 믹싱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넣으셔서 질게 되면 바닥이나 벽면에 흐르기 때문에 된장 정도의 질감을 맞춰 놓는 게 좋습니다. 색상이 약간 짙은 편이라 백색이나 밝은 색을 표현할 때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 제품처럼 검은색 알갱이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유럽 미장은 레이어들을 쌓아가면서 텍스처를 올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표면이 거칠 수밖에 없는데요. 작업을 마치고 샌딩이나 사포를 하게 될 때 검은 알갱이가 없어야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재는 색상이 약간 진하고 믹싱을 해야 한다는 점이 조금 아쉽고요. 작업성은 좋습니다. 양생된 후에 색상이 좀 더 진해지는지 옅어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가지의 자재가 가격은 다 비슷하지만 색상과 점도, 부착력 모두가 다르기 때문에 꼼꼼하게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자재 뚜껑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말 형태로 되어 있네요. 적절한 물 조절과 믹싱기가 필요하다는 뜻이겠죠. 분말 위에 물을 넣는 것보다 물 위에 분말을 넣는 것이 훨씬 더 교반이 빠릅니다. 색상은 밝은 아이보리색을 띠고 있습니다. 역시 교반이 되어 있는 자재보다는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잘 섞어주었는데 알갱이가 조금 두꺼운 것으로 보입니다. 수분을 많이 머금은 상태에서 작업을 했을 때와 수분을 조금 머금었을 때 작업했을 때의 색상 차이가 그리 크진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매번 균일한 색상으로 교반을 할 수 있을지가 걱정이 됩니다. 분말에 물을 넣고 교반하는 형태는 마이크로 시멘트처럼 일부러 트로웰의 결이 보이게 하기 위한 마감이 아니고서는 점도를 조금 더 되게 맞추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부분의 미장 자재들은 이렇게 프라이머 바르지 않은 면에도 부착이 가능한데 규소가 들어간 프라이머를 발라주어야 미장재가 밀리지 않고 부착이 용이하게 됩니다. 곧 양생된 후에 부착력과 탄성도, 색상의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네 번째 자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자재도 믹싱이 되어 있는 자재이긴 하지만 두 번째 자재처럼 조금 뻑뻑해서 물을 넣고 교반을 해주어야 작업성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색상은 그레이빛을 띤 아이보리로 보입니다. 믹싱이 되어 있는 자재라고 하더라도 좀 꾸덕하기 때문에 물을 넣어서 다시 교반을 해주어야 하는데 두 번째 자재와 질감은 비슷해 보이고요. 알갱이 크기와 작업성은 괜찮습니다. 유럽미장 자재는 대부분 주제 경화제의 형태로 나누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뚜껑만 잘 닫아 놓으시면 6개월 정도가 지나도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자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톰소여 유럽미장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타사의 제품들과 이렇게 비교해 본 적은 처음이기 때문에 살짝 떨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별 문제 없겠지? 자, 일단 뚜껑은 잘 따지고 캔 맥주를 딸 수 있을 정도의 근력만 있으면 딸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비닐 걷어내고요. 오, 비닐 2장. 좋았어. 먼저 색상은 크림 아이보리 색상을 띠고 있고요. 점도는 따로 물을 넣고 교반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적당한 점도를 띠고 있습니다. 교반기가 따로 필요 없다는 뜻이죠. 무심하게 툭 발라보겠습니다. 네, 일단 발림성은 좋고요. 검은색 알갱이나 알갱이의 크기가 적절해 보입니다. 톰소여 유럽미장 자재가 기존에는 단가가 너무 비쌌었는데 이번에 리뉴얼된 자재는 5가지 자재와 비교해도 아주 착한 가격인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공을 전문으로 하는 우리가 잘 사용하기 위해서 만든 자재지만 이제 가격까지 잡았습니다. 또 한 가지 저희가 했던 고민은 미장재의 색상이었는데요. 대다수의 많으신 분들이 크림 아이보리 색상을 원하시기는 하시지만 백색이나 밝은 색상의 마감을 원하시는 분들도 요즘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미장재의 색상을 백색으로 뽑아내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유럽 미장으로 밝은 색, 백색과 같은 색상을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기존의 크림 아이보리 색상을 원하신다면 베이지색 안료로 교반하시면 되시겠죠? 이렇게 양생이 된 후에도 짙은 모래 색깔이 아닌 백색을 완성시킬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5가지의 제품 양생이 된 후에 부착력과 색상, 내구성, 크랙 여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자재 부착력과 크랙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착력과 크랙이 전혀 없네요. 발랐을 때의 색상과 말랐을 때의 색상 동일합니다. 검은색 알갱이가 조금 포함되어 있는 것 빼고는 좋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두 번째 자재입니다. 부착력과 크랙의 여부 조금 아쉽습니다. 색상도 타사의 자재보다는 조금 짙은 그레이를 띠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분말 형태의 자재입니다. 프라이머 없이 부착력과 탄성도 좋습니다. 알갱이 크기가 약간 두꺼운 게 아쉽고요. 물 조절에 실패해서 그런지 scraper로 긁었을 때 살짝 긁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 네 번째 자재는 작업을 할 때는 그레이빛을 띄었었는데요. 양생이 된 후에 이렇게 밝은 색으로 색상이 밝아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작업을 할 때의 색상과 양생이 되었을 때의 색상이 차이가 심하면 원하는 색상을 구현하는 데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내연성 테스트에서는 5개의 자재 모두 불이 붙거나 반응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자재의 내구성, 긁힘 정도는 바닥용 자재가 아니기 때문에 전혀 긁히지 않는다고는 볼 수 없지만 밟고 다닐 곳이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재 크림 아이보리 색상을 띠고 있고요. 교반 필요 없이 바로 작업 가능합니다. 입자에 검은 알갱이가 있는 것이 좀 아쉽고요. 부착력은 좋고 크랙이 없습니다. 두 번째 자재입니다. 짙은 아이보리 색상을 띠고 있고요. 퍽퍽해서 물 넣고 교반을 해줘야 되는 게 좀 아쉽습니다. 프라이머 없이 부착 가능하고요. 크랙이 갑니다. 그리고 알갱이 크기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 자재로 넘어가겠습니다. 옅은 아이보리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분말 형태로 되어 있어서 물의 양을 잘 조절해야 합니다. 알갱이 크기가 다소 크고요. 부착력과 크랙 이슈는 없습니다. 네 번째 자재입니다. 옅은 그레이빛 색상을 띠고 있고요. 양생 후에 백색으로 밝게 변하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뻑뻑해서 물 넣고 교반해야 하고요. 검정색 알갱이가 살짝 보입니다. 부착력은 좋고요. 크랙 살짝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사의 톰소여 유럽미장 자재입니다. 백색을 띠고 있고요. 교반하지 않고 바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알갱이 크기 적당하고요. 부착력과 크랙 없습니다. 지금까지 5가지 유럽미장 자재의 AB 테스트였고요. 시공 기술자분들과 셀프로 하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